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레고켐바이오, 코드번호는 141080입니다. 현재는 10월 5일 월요일이고요. 시간은 1시 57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화요일에 하나금융투자의 선민정 애널리스트 분께서 ADC 기술이 업그레이드 중이라는 리포트를 이렇게 작성한 이후에 현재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주 화요일에도 이제 이 리포트를 가져와서 이 리포트를 가지고 조금 얘기를 했었는데, 네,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특히 지난 9월 13일 미국의 길리어드사가 ADC 기술을 보유한 이뮤노메딕스를 210억 달러, 한화 기준으로 약 23조 7,400억 원에 인수했다는 뉴스가 전해졌었죠. 네, 이 부분도 제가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었고, 9월 14일에는 이제 머크사가 시애틀 제네틱스와 총 42억 달러, 약 5조 원 규모의 공동 개발을 계약을 체결했다는 뉴스가 연이어 발표되면서 이제 레고켐바이오의 주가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고조되는 분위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나 증시가 조정을 좀 받게 되면서 같이 이제 레고켐도 같이 조정을 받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우리나라 대형 제약바이오 회사들보다 견조한 흐름을 보여줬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했었는데요. 예시를 들자면은 삼바나 셀트리온 뭐 그런 대형 제약사들보다 훨씬 강한, 네, 제 기준에서 강하다라는 거는 차트상에서 60일선을 지켜준 흐름, 네, 이 부분에 있어서 다른 대형 제약바이오들은 못 지켜줬음에도 어떻게 보면 레고켐은 지켜주면서 견조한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저는 평가를 했습니다. 일단 하나금투 이제 선민정 애널리스트 분께서 제공해주신 리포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요. 첫 번째로 항체와 톡신의 결합 방식을 특정 사이트에만 결합할 수 있게 디자인하면서 순도 높게 단일 물질만을 생산할 수 있다. 네, 이게 또 핵심이었고요. 이게 첫 번째 핵심. 그리고 두 번째 핵심 내용은 혈중 안정적인 linker 기술의 안정성을 제고, 그 다음에 부작용을 감소시켰다. 네, 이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동안 효과적인 톡신의 부재로 인해 암세포 살상 능력이 저하되거나 정상세포에 작용하여 부작용 이슈가 불거졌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인 신규 기전의 톡신을 개발하여 안전성과 암세포 살상 능력이 모두 우수한 톡신 플랫폼 기술을 확보했다라는 내용이 있었죠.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핵심 내용만 제가 이제 뽑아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는 내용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하나금투 가가지고 사이트에 가서 충분히 구할 수 있는 그 레포트 자료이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 정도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주는 거의 쉬었으니까 지지난주에 조금 반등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 있었고, 현재 3일 연속 반등하는 흐름에 있어서 현재까지는 문제는 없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굳이 문제가 될 거는 없어 보인다. 그냥 지난주랑 별반 내용은 별반 다를 게 없죠. 네, 이런 데는 지켜줬었고, 현재 저항 구간은 뚜렷한 편이죠. 네, 이런 구간이 저항 추세로서 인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추격 매수보다는 확실히 돌파되는 구간들을 보고 접근하는 게 유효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올라가게 되면은 만약에라도요. 중간에 빠질 수도 있어요. 중간에 빠질 수도 있지만 만약에 뭐 증시가 뭐 이렇게 횡보나 아니면은 상승 쪽으로 간다고 하면은 저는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데요. 도달하게 되면은 신규는 안 된다. 네, 신규 매수는 여기서는 받지 마라. 이게 71,000원대에서 71,000원 가격대에서 66,000원 가격대. 네, 이 구간은 확실히 돌파되고 지지받는 뒤 여기서 지지 시그널이 발생이 된다면은 매수로서 접근이 가능하다. 아니면은 조정을 받을 시에, 네, 신규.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런 구간에서 좀 물려 있다라고 하면은 빠져나왔다가 여기서 이런 데에서는 좀 빠져나왔다가 조금 관망을 하다가 여기가 돌파되는지 보고 그때 접근을 해도 늦지 않아요. 네. 솔직히 늦지가 않아요. 네. 아니면 조정을 받았을 때, 이렇게 조정을 받았을 때 그때 접근을 하거나요. 네, 그래서 뭐 급하게 매매할 종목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매수 강도가 얼마나 센지를 봐야 되겠죠. 오늘은 상당히 좋은 흐름이에요. 오늘 좀 약간 호가 흐름도 나쁘지 않고, 예, 오늘 보면은 매도세 순간 체결량 이게 5천만 원 이상일 때만 뜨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현재 지금 거의 매수가 더 훨씬 강하죠. 네, 매수가 훨씬 강한 흐름으로서 장 초반에는 매도세가 좀 나왔었는데 기관이 매수를 잘 안 하다가 요즘 다시 이제 이틀 3일 뒤부터 3일 전부터 조금 매수에 가담하는 흐름이에요. 네, 기관 쪽에서 좀 다시 매수를 동참하고 있다. 네, 그래서 기관이 매도를 계속해서 하다가, 네, 그쵸? 네, 여기서는 매도를 하다가 현재 기관이 좀 매수를 동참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죠. 네, 사모펀드 연기금까지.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가면은 뭐 갑자기 호재가 뜬다 그러면은 그 호재의 강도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요. 네, 호재 강도나 아니면은 여기서는 이제 개미들이나 아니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어떤 좀 약간 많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이런 구간에서는요. 이런 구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주의하면서 내가 봤을 때는 어떤 호재 뉴스가 나왔는데 갑자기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하필이면 여기서 나오는데 그러면 내가 호재 한번 믿어볼까 하면서 홀딩하다가 또 이렇게 내려가면은 또 이제 사람 심리가 별로 안 좋거든. 아, 그때 팔걸. 약간 이렇게 또 할 수도 있고. 근데 호재를 동반해서 갑자기 거래대금을 동반한 상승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이 거래대금과 비슷한 수준이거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이런 두세 개의 캔들이 이 정도의 거래대금을 보여준다. 이 정도까지만이라도 그러면은 상당히 신뢰도가 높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때 여기서는요. 네. 그래서 뭐 딱히 지금 상황에서는 홀딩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여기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보유 물량을 줄이는 게, 만약에 그리고 내가 만약에 밑에서 잡았다, 어떤 트렌드에 기반해서 매매를 했는데 아마 여기서 잡은 사람들의 목표가도 1차적으로 여기가 될 거라고 전 보고 있어요. 네, 이 구간 여기가 목표가가 1차적인 목표가, 물량을 그러니까 다 덜어내는 게 아니고 1차적으로 좀 덜어냈고 여기서는 1차 만약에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 그때 다시 물량을 확대할 거라고 저는 그런 전략을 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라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천천히 보시다가, 네, 난 너무 크게 물려있다라고 하면은, 네, 빠져나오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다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분봉을 보면은 강세죠. 네, 강세. 이 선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중심, 그러니까 고가와 저가, 네, 저가, 시초가가 여기서 형성이 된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가 저가였죠. 오늘 저가와 오늘의 고가의 중심이에요. 근데 주가가 중심에 의해서 놀고 있다는 거는 강세로서, 그리고 21선이나 5일선 위에서 있기 때문에 현재는 강세 추세. 그 다음에 연두색 같은 경우에는, 네, 오늘의 시초가이기 때문에 시초가 위에서도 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지도 잘 받아준 부분이 있죠. 그 이후에 상승, 다시 한번 눌렸다가 상승이 나와주는 부분이 있고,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형성하고 되돌림, 상승, 되돌림, 상승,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타 관점에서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클 자체는. 네, 사이클 자체는 상당히 단기로 매수하기에도 괜찮고 시그널 자체도 나쁜 흐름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상 레고켐 바이오였고요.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성공투자 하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요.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한번 클릭해 볼게요. 네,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화면 가운데 이제 라이브로 깜빡깜빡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밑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클릭하시게 되면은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9월 11일, 네, 9월 10일 계속해서 매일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7시 26분부터 7시 26분부터 댓글 리딩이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간밤에 있었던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디테일하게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9시가 되면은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는데요. 네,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고 종목명 이런 식으로 JMT, 매수가 1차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JMT가 추천이 나왔고요. 현재가 3,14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3,230원, 손절가 3,000원으로 대응합니다. 이렇게 목표가와 손절가가 같이 제시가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도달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오늘 이제 1차 목표가 달성 이후에 18% 급등까지 이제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하게 되면은 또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